나는 솔직히 요 22번 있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. 얘가 만약에 그 앞에 나왔어. 번호가. 뭐 13번이나 12번 이쪽에서 나올 수 있잖아. 우리 지수함수, 로그함수가. 그러면 얘가 평행이동이 그냥 기가 막히게 그냥 바로 보였을 거야. 근데 얘네들은 지금 평행이동이 안 보인다. 여러분 문제 다 읽어봤으니까 평행이동이 안 보인다라는 게 여러분들 포인트야. 맞지? 그랬을 때 그 평행이동을 얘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은, 자, 요거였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렇게 지수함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지수함수도 이런 식으로 와서 내가 A점이 하나가 생깁니다. 그랬을 때 요 A라는 점을 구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구했어? 얘네들을 갖다 놓고 연립을 해서 푸는 거야. 맞지? 그런데 얘네들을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풉니다. 맞니? 그럼 얘는 t 플러스 2분의 k는 t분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t에 관한 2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얘 인수분해가 하면은 얘가 2t 마이너스 k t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와요. 그랬을 때 마이너스 안 되니까 t가 2분의 k가 나와. 이렇게. 그랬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. 뭐냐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얘를 그냥 k에 관한 식으로 놨어요. 무슨 얘기냐면 얘가 2의 x제곱이니까 x가 뭐가 돼? 얘는 ln, 아유 미안해. 로그 2의 2분의 k, 뭐 k-1 이렇게. 그리고 얘가 y좌표는 얼마가 돼? K가 되는 거야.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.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저기 둘 중에 하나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요. 선생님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거 나오면 여기 x좌표를 나는 이렇게 a라고 두거든. 여기 a 있나? 없지? 나는 a라고 두거든. 그랬을 때 얘를 a 콤마로 놓잖아. 얘를 a 콤마로 놓으면 제가 어떻게 되죠? e의 a제곱 플러스 2분의 k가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e의 a제곱이 얼마지? e의 a제곱이 얼마야? 2분의 k잖아. 맞죠? 그럼 이 2분의 k가 뭐가 돼? 나는 k로 나타내지 않고 한 번째 a로 나타내 보는 거야. 요게 e의 a제곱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? A, e의 a 플러스 1제곱이 이렇게 보이는 거지. 선생님은 요거가 보여가지고 얘에서 요 위에 점으로 갈 때 3, 3이 보이는 거지. 요 3, 3 잡는 게 포인트였잖아, 얘들아. 무슨 말인지 이해돼?
그러니까 우리가 A에서 쫙 우리가 여기 B로 넘어오는데, 맞죠? 얘가 y는 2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평행, 야, 마이너스 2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맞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맞다고, 평행이동이 맞다고. 근데 그거를 찾아내는 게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인 거지. 야, 그래서 우리는 여기 3, 3이 보여서 3 루트 2. 야, 그 다음에 얘들아, 이거 답 낼 때도 얘들아, 이거 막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하신 분들도 있는데, 야, 이거 이러면 편하지 않을까? 이 원점이 여기 있잖아. 그럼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가 얼마 나와? 이게 아마 3분의 16 루트 2가 나올 거거든? 그럼 여러분들 이 좌표가 나오잖아, 맞지? 이 좌표가 얼마야? 이 좌표가 3분의 16, 3분의 16이잖아. 맞지? 이 정도는 여러분들. 그럼 직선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16 플러스 3분의 16. 여기 위에 누가 있다? 얘가 있다. 그럼 2의 a 플러스 1제곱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분의 32가 되는데, 아마 요 형태 2의 a 플러스 1제곱 플러스 a, 우리가 문제 수하는 k, 얘를 a로 바꾸면 이런 형태가 그대로 있더라고. 그래서 선생님은 답을 내줬습니다. 근데 선생님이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럼 이거 말고 k로 했을 때는 뭐였냐? 이거 같아요. 여러분들 우리 고1 때 했던 자치방정식. 그러니까 k가 매개 변수가 된다는 거지. 즉 얘가 x, 얘를 y 이렇게 놓는다는 거지. 자, 그럼 어떻게 돼? X는 로그 2에 2분의 k가 되는 거고, 내가 y가 k니까 그냥 k 대신에 우리가 y를 넣어보자. 그러면은 2분의 y는 2의 x제곱, 즉 y는 2의 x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나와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평행이동이 맞고, 이 평행이동을 여러분 찾을 때 좀 얘네들 모양꼴을 한번 좀 신경 써보자. 알겠지? 자, 여기 22번 형태였고요.